반갑습니다. 착한 매도 금액에 촌집 하나 나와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대지 면적은 칠십팔 평, 근데 실제 사용하는 면적은 약 한 백삼십 평 정도 됩니다. 지금 빨간색 선으로 표시된 이 땅인데 땅의 모양이 참 좋습니다. 그리고 집도 깔끔하게 잘 지어져 있습니다. 소재지는 경상북도 청도군 매전면 금곡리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땅의 면적은 칠십팔 평, 실제로는 백삼십 평. 부산에서 청도까지 가려고 하면 직선거리로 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데 우리가 승용차로 가지고 가면 약 한 한 시간 십 분 정도 소요가 될 겁니다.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그리고 대구하고가 참 가깝습니다. 대구하고가 직선거리로 약 한 삼십, 한 이 킬로미터 아, 그 정도. 그리고, 그리고 청도, 청도 아이씨에서 청도군청 옆에 있는 게 청도 아이씨인데 청도 아이씨에서 여기까지가 약간 뭐 둘러서 갔다 생각하시면 직선거리로는 십일 킬로미터 가까이 나오는데 둘러서 간다 생각하면 한 십오 킬로미터에서 십육 킬로미터 정도 잡으셔야 될 겁니다. 한 이십오 분 정도에서 삼십 분 정도 소요될 것으로 생각이 되어지고, 청도 아이씨에서 내려가지고 쭉 가다 보면 뭐 오늘 소개하고자 하는 매전면 사무소 지나가지고 어, 오늘 소개하고자 하는 촌집이 나타납니다. 주변에는 뭐 크게 해모시설물은 없었습니다. 이 축사 같은 게 좀 떨어져 있는 부분이 있었고 마을 안쪽에 자리 잡은 아, 그런 곳입니다. 청도는 이리 보면 반시라고 감, 뭐 홍시, 반홍시 그런 계통이 참 유명한데 어, 주변에 그리 큰 해모시설물은 없고 축사도 좀 많이 떨어져 있고 또 집이기 때문에 거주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등기부상에서 나타나는데 실제적으로 사용하는 면적이 백삼십 평, 그리고 어, 집의 구조는 나중 사진으로 나오겠지만은도 실내 화장실까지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그런 곳이고, 어, 보시다시피 이제 청도다 보니까 감이 좀 많고, 이 집 끝자락에, 이 창고 끝자락에 보시면 오른쪽으로 들어가는 지금 앞에 보이는 이 집 뒤쪽에 주변에도 보면 감나무 농사를 참 많이 짓고 있습니다. 짓고 있고, 이 끝자락에 차량은 일 톤 차에서 한, 한 오 톤까지는 뭐 들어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집니다. 이삿짐 정도는 충분하게 들어가고, 앞에 보이는 이 집 뒤편에 아주 약간 그, 저, 그 감나무 뒤쪽에 있는 집인데 차량은 한 오 톤까지는 들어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집니다. 사진으로 보시는 이 집인데 지붕 개량 완료했고 또 약간의 수리만 하시면 나만의 힐링 공간을 만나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집니다. 내부도 그렇게 크게 도배 정도 하고 조금만 손보시면 깨끗한 상태의 그런 집입니다. 매도 금액은 몽땅 해가지고 오천삼백만 원입니다. 오천삼백만 원이고 뭐 주인께서 이천십팔 년도 구입해가지고 사용하시다가 지금 현재 매매로 내어놓는 그런 집입니다. 이런 집 놓치지 마시고 어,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실내 화장실까지 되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 내부에 보면 실내 화장실에 세탁기도 넣어 놓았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시골집이니까 전형적인 복도식으로 해가지고 방 있고 주방 있고 아, 그런 구조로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매도 금액은 몽땅 사천삼백만 원. 이 정도 금액이면 촌집치고는 좀 저렴한 금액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 사용 면적은 백삼십 평, 공구상의 면적은 칠십팔 평이라는 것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텃밭도 조금 있고 또 잔디마당 꾸미시면 아주 괜찮은 어, 나만의 힐링 공간이 탄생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벨 꼭 부탁드리고, 특히 알람벨을 눌러 놓으시면 린린부동산티비에서 방송하는 부동산 정보를 실시간으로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